먹어봐.
아, 갑자기 좀. 어? 네팔 인도 음식 전문 지역.
수원역 인근 매산시장.
뭐라고? 이런 거 몰라. 저 아빠 읽을 수 있어?
아빠 읽어줘?
아니, 아빠 그럼 한국어로 읽을 거잖아. <laughs>
어.
두리안 냄새 맡고 싶어.
아빠 여기
에서 맡고 진짜 비싸.
맛이 궁금한데
두리안은 안 하죠. 이마스.
되게 비싸겠다.
야, 고기 먹고 싶다. 아, 고깃국 먹어야겠다, 빨리.
그래, 고깃국 먹자.
아빠 거기 가자.
어.
어, 이쪽.
60년 전통 아다미 순댓국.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 가온아, 여기 앉자.
머리튀기만 주문한 가온이.
감사합니다.
그거 시켜 먹어. 아빠 거 조금 먹어봐요.
가온이가 이거 먹어.
난 밥 공기 한 공기 더 먹을 거야.
응.
아주 일단 아빠 거 좀 먹어볼래. 아빠 이상한 부위를 먹어볼래. 이런 거. 이거 뭐야? 순대지?
응. 먹어봐.
아, 갑자기 좀 내장이라고 생각하니까.
못 먹으면 여기다 놔. 먹을만해?
어. 나는 그냥 고기지.
식사 후 팔달시장 이동합니다.
어, 비슷비슷하지?
케이크를 대전에서 받았나? 아니지?
여기서 받았어. 저 위에.
엄마한테 완두콩 해달라고 해야 돼.
오미자 어떻게 알아? 가온이가?
알아. 어? 나 이거 사고 싶어. 나 진짜 이런 거 사고 싶어.
그래, 하나 사줄까? 1,000원짜리 없어?
1,000원짜리 없어. 나 밤 좋아해. 아빠 이거 하나.
와, 생선들이 엄청 많다.
먹고 싶다. 가자. 앙.
이 말린 거지.
개구리 뼈 같은데? 네, 벤치 있잖아, 벤치. 찍어야겠다. 광화문, 아, 저 광옥사. 경복궁.
빨리.
저거 봐봐, 버스 왔다.
아,
우리 다시 수원역으로 이동합니다. 수원역 앞 사탕수수 주스.
사탕수수 주스 하나 주세요.
아, 여기. 너무 신기한데? 오, 되게 많이 나온다. 몇,
그런데 위치가 딱 정확하지?
아, 6,000원인데 왜 이렇게 많이 짜? 너무 신기한데?
손 나오면 손 찢어지겠다.
어, 오, 가득 찼어. 가득 찼어. 다 담게 다. 맛이 어때?
배맛 나, 배.
응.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